안녕하세요. 매뉴버 어시스턴스 주행 저장에 의한 자동 주차와 자동 출차입니다. 차량 사양은 bmwg60 5 시리즈, BMW OS 8.5, 드라이브 어시스턴스 프로페셔널, 파킹 어시스턴스 플러스입니다. 자동 주차 주행 녹화 등록 순서입니다. 하나, 원하는 자동 주차 시작 지점에 차를 정지합니다. 둘, 새로운 주행, 주차 경로 녹화 클릭. 셋, 녹화 저장 클릭. 넷, 녹화 활성화됨 확인 클릭. 이제부터 주차가 녹화됩니다. 다섯, 주차. 주차할 지역으로 이동하며 주차하는 과정을 녹화 등록하는 영상입니다. 2023년 12월 현재 판매 중인 G60 더 5 시리즈는 트림에 파킹 어시스턴스 프로페셔널이 탑재되어 있어 출고 시 파킹 어시스턴스 플러스로 세팅된 차량도 대부분 파킹 어시스턴스 프로페셔널로 온라인 활성화가 가능하며 주행기록 매뉴버 어시스턴스가 사용 가능합니다. 2023년 12월 현재 my BMW에서 3개월 무료 사용 등록하면 자동 활성화됩니다. 앞뒤 좌우 반복 이동 핸들을 돌려도 경로를 기록하니 평소 주차하는 방식대로 주차하면 됩니다. my BMW 앱으로 리모트 주차도 가능합니다. 스마트폰, u1칩, iOS 12 이상 아이폰 가능. 주차 시 전후진 및 방향 전환 등을 반복해도 그 궤적이 녹화되니 평소 하던 방식으로 주차하면 됩니다. 주차가 끝나면 6. 녹화 저장 클릭. 7. 녹화 저장명 입력. 예, 집, 회사, 사무실, 차고. 주차공간에서 빠져나오기. 차고에서 빠져나오기. 8. 녹화 종료. 자동 주차 실행입니다. 디스플레이에 표시된 자동 주차 시작 지점 또는 주행 궤적의 차를 정지시키고 녹화 저장명 클릭. 녹화 등록한 주차 지역으로 이동하여 자동 주차하는 영상입니다.
주차장에서 등록한 출차 지역으로 자동 이동하는 영상입니다. 감사합니다.